그러니까 실제로 우리 상품 등록했는 거랑 매치시켜 드릴게요. 한 가지라도 바로 적용을 좀 시키셔서 매출에 좀 적용시킬 수 있도록 만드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첫 번째, 홍보 목적을 좀 명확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쇼핑몰 전체를 홍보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쇼핑몰에서 어떤 상품을 팔지를 좀 정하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블로그는 목걸이를 선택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오늘은 이것만 블로그 포스팅 하세요. 오늘은 목걸이 한 10개만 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팔고 싶고 저것도 팔고 싶고 한 목에 다 팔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번 주는 이거 100개 팔자. 오늘은 이거 100개 팔자. 그러니까 저희가 매일매일 하루에 상품 2개 선정하셔가지고 그 상품에 집중해. 오늘은 이거 이것만 팔자. 그러면 진짜 이것만 어떻게 팔아요? 상품 정하셔서 수량 100개 팔자. 그럼 매출이잖아요. 상품을 너무 많이 분류하셔가지고 뭐 10개, 20개 하셔서 막 수량 10개, 20개를 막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 개의 상품을 양을 늘리세요. 내가 물건을 사입하거나 매입해 올 때도 단가가 좀 세이브 될 수 있어요. 한 개 사는 것보다는 박스 사는 게 가격이 싸잖아요. 딜러 가격이. 그렇게 하셔서 매출을 만들고 이 목표 매출을 하기 위해서 뭐 한다고요? 블로그 포스팅 하는 거야. 두 번째는 키워드를 선별하셔야 되는데 키워드 자체를 어떻게 만들까? 자동 완성 키워드와 연관 검색어 키워드를 통해서 이런 키워드를 만드시는데요. 네이버에서 귀걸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귀걸이, 귀걸이 세트, 실버 이렇게 막 나와요. 귀걸이면 귀걸이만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내일은 귀걸이 세트, 귀걸이 쇼핑몰로 귀걸이 추천 세트를 찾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도 세트 상품들 많이 하는 거예요. 자동 완성은 자주 하는 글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연관 검색어는 블로그에서 귀걸이 검색을 하시면 우측에 이렇게 연관 검색어라고 나와요. 그래서 이 연관 검색에도 실제로 고객들이 많이 검색을 한다는 거니까 내 고객이 어떤 걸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좀 봐야지, 아, 내가 상품을 가지고 올 때 내가 어떤 상품들로 좀 매치를 시켜야 되겠다 머릿속에 두고 볼 거 아니에요. 우리 대표님들 각각에 쓰고 있는 어떤 키워드 등을 자동 완성어와 연관 검색을 통해서 이렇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포스팅 자료를 준비해야 되겠죠. 이게 글입니다. 글. 성별이나 나이에 관심사와 그런 말투로 글을 적으시면 돼요. 사진이나 동영상이나 장소, 링크. 요즘 트렌드 동영상을 좋아하다 보니까 브이로그 형태로 많이 좀 세팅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영상 위주로 운영을 하시면 좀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번째는 하루에 한 번씩 포스팅 하세요. 언제까지요? 45일만. 45일 해봐야 한 달 반 정도 되는 거잖아요. 만일에 내가 등록하고 있는 게 매일매일 할 수가 없다 그러면 블로그에서 발행을 누르시면 예약이라는 게 나와요. 예약을 통해서 미리미리 블로그 포스팅을 좀 해놓으시면 훨씬 더 좋아요. 발행해서 예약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시간이에요. 내 고객이 언제 발행을 하면 가장 많이 볼까? 중요한 거는 예약을 하는 이유는 바로 시간을 조정하기 위해서 예약 발행을 한다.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방문자를 늘리시려면 이웃 관리하세요. 그래서 이웃은 뭐 이렇게 활동지수, 인기지수, 신뢰지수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이웃을 찾아가셔서 내가 신청하세요. 네이버에서 그냥 검색하면 나오는 이웃들이 있죠. 그렇게 하셔서 이웃 관리 이렇게 해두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짧게 했는 수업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